모르겠죠?
먹장어는 위협을 받으면
화면을 주의 깊게 잘 보세요.
물을 젤리로 만든다.
말도 안 돼. 어떻게 그래요?
먹장어목 먹장어과에 속하며 가늘고 긴 원통형 몸에 다갈색 빛을 띠는 바닷물고기 먹장어.
맛있지.
그런데 먹장어가 위협을 받으면 물을 젤리로 만든다는 시청자 장철만 씨의 제보. 그 말이 사실입니까?
네, 사실입니다.
사실입니다.
먹장어는 위협을 받게 되면 물을 젤리로 만듭니다.
그렇다면 먹장어는 어떤 물고기일까요? 밤에 활동하는 야행성 어류로 그 생김새를 살펴보니 입 주변에 네 쌍의 촉수와 눈이 없는 먹장어?
눈이 없어?
바로 바다밑 생활로 퇴화된 눈이 피부 속에 묻혀 잘 보이지 않는 것인데요. 그리고
어떻게 잡어?
턱이 없는 먹장어의 입은 흡착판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가장 큰 특징.
입이 저렇게 생긴 거야. 왜 입이야?
입안의 혀는 잘 발달된 육질로 돌출 가능하며 빗살 모양의 치설이 돌기처럼 촘촘히 나 있고
신기하게 생겼.
혀의 중앙에 자리한 날카롭고 단단한 가운뎃니.
먹장어는 어류나 오징어 등에 붙어 살과 내장을 퍼먹고 산다 하여 바닷속 흡혈귀 또는 죽은 어류의 살을 뜯어먹고 산다 하여 바다의 청소부라 불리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세구나. 센 존재구나.
우리에게는 최고의 술안주로 친근한 먹장어. 그런데 이 먹장어가 언제 어떻게 왜 물을 젤리로 만드는 것일까요?
근데 어떻게 위협을 할까?
예, 저희들이 먹장어를 잡아서 실험을 하기 위해서 잡다 보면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점액질을 분비하기도 하고요. 또한 포식자, 바다에서 자기보다 더 힘이 센 포식자가 나타났을 때 포식자의 움직임을 방해하기 위해서 점액질을 분비하고 그 점액질이 젤리로 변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위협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머리 뒤부터 꼬리 지느러미까지 양옆으로 줄지어 있는
오, 뭐가 있어요?
바로 이 점액 분비선, 즉 점액공에서 끈적끈적한 점액질을 뿜어낸다는 것인데요. 이렇게 분비되는 먹장어의 점액질이 정말 물을 젤리로 만들 수 있을까요? 실험해 보겠습니다.
먼저 힘 좋은 먹장어 한 마리를 물 밖으로 꺼내봤습니다.
크다.
평상시에도 약간의 점액물질로 덮여있는 먹장어 표피. 그런데
끈적거려요.
물 밖에서의 스트레스와 사람의 손길이 닿자 위협을 느낀 듯한 먹장어.
오, 뭐가
잠시 후 일렬로 이어진 점액공 모두에서 정말로 하얀 점액질을 마구 분비하기 시작합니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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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뭘 흘리네요?
야, 저걸 뭐 피부 미용하면.
자, 이제 사실 확인을 위해 이 점액질을 물에 섞어볼 텐데요.
젤리로 변하는 거야?
섞어보는.
과연 젤리로 변한 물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
말도 안 돼.
먹장어에서 채취한 점액질을 바로 물에 넣은 뒤 섞어보겠습니다.
야, 저렇게 저었는데도?
그런데 저으면 저을수록 서서히 변하기 시작하는 비커 속 물.
대박, 대박, 대박.
정말 물이 젤리로 변했습니다.
이게 뭐야?
마치 커다란 젤리처럼 하나로 뭉쳐진 물.
우리 물 흘린 거 아니에요?
여러분 깜짝 놀라셨습니까?
이게 뭔 일이야?
이번에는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해수에 담겨있던 먹장어를 꺼내 약간의 스트레스를 준 뒤
이게 무슨 화학작용 이런 것도 아니잖아요.
다시 해수가 담긴 수조에 입수시켰습니다.
점액을 물에 섞은
아니,
그 결과
쟤 뭐,
아니 조금만 넣었잖아, 조금만.
쟤 뭐 하는 애야?
금세 뿌옇게 변해버린 해수.
점액을 막 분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바닷물의 일정한 흐름처럼 손으로 천천히 물을 저은 후
저게 다 굳어요?
조심스럽게 물을 떠올리자
나 몰라. 어떡해.
젤리처럼 덩어리진 해수가 끈적하게 쭉 따라 올라옵니다.
마술?
어머, 진짜 많아. 어머.
야, 이거 대박, 대박.
위협을 감지하자 물을 젤리로 만들어버리는 먹장어의 놀라운 방어 무기.
이러면 남이 공격을.
물과 먹장어의 점액질이 만나자 순식간에 물이 반쯤 엉켜 이루어진 반고체 형태로 변하는데요.
야, 이게 사람이나 아귀 같은 공격 받을 때
아니,
손으로 만져봐도 절대 흐트러지지 않는 강력한 점성의 먹장어 젤.
못 오게. 얘 오다가 얼마나 놀래겠어, 아귀가.
그러니까 저기 들어가면 부닥치니까.
아귀니까. 그러니까.
저게 물고기 들어가.
와.
왜 물과 먹장어의 점액질이 만나면 젤리 형태로 변하는 것일까요?
너무 희한하다.
야, 신기하다.
피부에 보면 두 개의 점액선이 있는데요. 동물의 외분비샘에서 분비되는 점성물질인 뮤신과 단백질 섬유소로 구성된 체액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니, 저거는 아닐 거야.
그래서 이 체액에는요, 뮤신으로 둘러싸인 단백질 섬유소 사이에 바닷물이 혼입이 되면 물이 마치 젤처럼 보이는 점액 상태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포식자로부터 위협을 느낀 먹장어, 점액질을 분비해 포식자의 움직임을 방해하고 아가미를 덮어 질식시키기도 한다는데요.
어머!
한 마리가 쏟아내는 최대량이 무려 7리터.
아무래도 잘 무서우면은, 어.
그렇죠, 그렇죠.
대박이다. 뭐야? 뭐야?
하지만 필요 이상의 과도한 점액질을 다량으로 분비할 경우
죽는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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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먹장어가 놓은 덫에 먹장어가 걸릴 수도 있습니다.